여기요.
제대로 해봅시다. 선수끼리 제대로 해봅시다.
현재 포트나이트에서 피씨방 오프라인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저도 집 주변에 이벤트 피씨방이 있어서 다녀왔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 중이었고 저도 게임 플레이에 참여를 했는데 게임을 플레이할 때 음료도 무료로 한 잔 주십니다. 게임 시간이 끝나고 설문조사에 참여하면 문상 오천 원도 받을 수 있고 또 운이 좋다면 추가 상품도 받을 수 있으니까 집 근처에 이벤트 피씨방이 있다면 한번 참여해보세요.
나는 이 차를. 어, 시간 남으면
캐릭터가 지금 흥분해서 주체를 못하는데?
여기 가자. 책 같은 거 읽고 나면은 저쪽으로 갈 일이 없을 거니까 한번 가자. 아이, 그러지 마시고요.
그래? 뭘.
운전 좀 똑바로 해야.
지금 바퀴가 땅에는 닿고 있나?
운전을 잘하시네요.
그렇죠. 바퀴가 땅에 닿을 새가 없어요. 어? 어? 사람 있다.
어어.
친구야, 나한테 죽어주지 않을래? 아이. 아, 죽어줄 생각이 없나봐.
이게 사람이야?
네, 사람이에요, 사람. 아, 사람 아닌 줄 알고 뛰어든 거예요, 지금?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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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이, 씨. 사람이라고 말 좀 해주지.
아니 매사에 사람이라고 생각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니냐?
오늘따라 왜 이렇게 까칠해?
아우 열받쳐.
아, 왜?
오늘 그날이에요, 그날.
여성 호르몬이 분비되고 있어. 열받아서 정말.
우리 같이 있는 데다가 진짜 포나 하실 막 이랬잖아.
오!
<laughs>
오, 오, 어, 앞에 메달 있다. 앞에 메달 있어. 안 나면 죽이면 돼. 앞에 있네. 어, 걔 타, 거의 탔다. 제가 죽일게요, 가서.
죽었어. 나 죽었어. 여기.
잡았고.
아.
어 뒤에 뒤에.
어? 탈게요. 못 탔다. 아, 총알.
차 터졌어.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누구세요, 누구. 누가 날 쐈어, 갑자기. 쟤 백칠십오. 백칠십오 박혔다. 아이.
어.
어, 총 좋아, 총 좋아. 장갑도 좋아. 와, 씨.
오, 이 친구 배달 왔구나.
시간 없다. 차를 살리자. 차를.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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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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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그냥.
걔, 아, 아, 내렸다.
어, 잡았어.
내리면 안 돼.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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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어딨어, 어딨어.
옆, 옆좌석.
아이. 아이. 가시죠. 어, 앞에, 어, 왕관 떨어져 있네. 어, 앞에 사람 있다. 아유.
어 있다.
이거 사람일 거예요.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차 터졌다, 이거. 어딨어? 잠깐만.
아이씨.
하나, 다이, 하나, 다이. 아이.
아, 이.
삼 대 삼 대 삼인가? 삼 대 삼 대 삼이다. 밑에서, 밑에, 밑에서 지금 싸우고 있어요, 지금.
어이, 싸워서 우리 조져야겠다, 쟤네.
왼쪽에, 왼쪽, 왼쪽에.
야, 원 안으로, 원 안으로.
일단 들어가야 돼, 원안으로. 일단 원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아우, 와, 헤드 한 방에 까였다.
터졌어?
여기, 여기. 어, 터졌어.
밑에 걔, 걔, 걔 잡아야 돼. 펀치!
그렇지!
아이고, 어디가. <laughs>
나한테 펀치를 쏘라고 해갖고.
아, 아니네.
어, 아닌데?
아니, 아니.
아니네.
아, 적을 발견했어요.
이모트 쓰는 거?
어.
브롤 뭐 거기 있나? 브롤 되나?
하나. 뿅, 뿅, 뿅. 와, 저 새끼다. 어, 나이스. 딴 애가 죽였네. 저 스나로. 삼십구. 나이스. 끝에. 잡았어요. 다시 뛰어가는 중.
아이, 장전, 씨.
깨쉬. 어, 아홉 명밖에 안 남았는데 저기 메달 세 개 있는데? <laughs>
어, 내가, 내가 갖고 왔어.
그 하나 더 무조건.
쉴드 깼고 잡았어요. 또 있다. 여기, 여기 끝. 와, 이거. 야, 이 친구들 너무 잘하는데? 아유, 뒤에 있네. 근데 잘한다, 얘네는.
까비.
어, 사람 있다. 사람 왔어요? 다이. 둘 다이. 어디로 가야 하오?
자, 하늘섬, 가자!
야, 아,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오!
아! 나는 안녕.
개개끼들아, 이거 받아라.
아, 이거 뭐야? 아.
아, 한 명 기절?
어.
어, 아니다. 너 올라온다. 아, 다 잡았다. 분홍핑 쪽에 보면 애들 몰려있어요.
저 긴장돼연.
저 긴장돼요. 저도. 여...
너무 긴장돼연.
어우, 어우, 너무 긴장해서 막 무빙이, 오, 왜 이래?
어, 긴장돼연.
아, 일단 원은 저희 거거든요.
밑으로 지나간다.
아, 차 소리 난다.
밑으로.
아.
아. 뭐야, 이거.
아.
야, 씨! 밑이 아니라 위에 있었구만.
오, 얘, 얘네 지금 하나 죽었어. 하나 따이.
아이, 나 따이. <laughs>
내려서 써야겠다.
여기저기서 다 보, 아, 옆에 부활한다, 바로. 아이, 까비.
데드풀 다른 애랑도 싸우는데 지금?
데드풀 다운.
아, 왜 자꾸.
잡았어요, 쟤. 얘 잡았다, 한 명. 앞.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여기 발자국.
잡았고 한 명. 더 들어가야 돼, 더 들어가야 돼, 더 들어가야 돼. 저기 여기 여기 미, 머리 위에 난리 났다. 터뜨렸어요?
여기, 여기, 여기.
옆에 앞에 옆에 한 명 여기. 천천히.
칠십칠 데미지 입었고.
잡았고 하나 남았다, 라스트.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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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요. 여기 이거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오케이.
어떻게든 빅토리 로얄. <laughs>
<laughs>
너 잘했지요?
잘했어요.
잘했다.
네, 이제 퀘스트가 있으니까 될 거라고. <laughs>
테스트 아니면 우린 안 되는 건가? <laughs>
아니, 막판? 퀘스트.
아.